자, 오늘 할 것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무엇이냐면 모드입니다. 바로 비트코인. 자, 설명 들어갑니다. 아, 비트코인 모드 모르시는구나. 잘 설명 들어갑니다. 자, 일단 처음 위에를 보시면은 어, 파란색으로 크레딧 프라이스 있고 그 밑에는 크레딧 타임이 있는데요. 저 크레딧 타임이 지나가면은 위에 뭐가 뜰 거예요. 자, 백사십오죠. 지금 비트코인 한 장당 백사십오 원에 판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 오십 원이 있죠. 이거를 살려면은 상호작용 키를 누르면 돼요. 근데 못 사죠. 지금 돈이 없으니까. 그리고 어, 비트코인을 팔려면은 웅크, 웅크리고 팔면 됩니다. 인사를 하면은 전부 사고 감사키를 누르면은 전부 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죽이면은 죽은 사람의 돈 절반을 뺏을 수 있고 자살하면은 사분의 일이 사라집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또 마술의 세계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하면은 제가 여러분들을 제 방으로 끌어들이게 할 겁니다. 이것은 마법이 아니라 마술이라 하는 거죠. 삼, 이, 일. <laughs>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솔저 같은 게 나쁘지 않은 게 힐이, 얘, 일단 얘는 죽어도 안 돼. 일단 좀 애들 죽여야 돼요. 이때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와, 좋아요. 아, 지금 육십사 원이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한 장 있죠? 지금 비트코인 한 장을 샀다는 뜻이에요. 아, 아, 오, 이백, 이백이 원이다. 그럼 이때 팔아야 돼. 이때 팔아야 돼. 이때 팔아. 그러면 이백십삼 원이 되죠. 아까보다 개이득이죠. 그리고 지금 이십이 원이니까 이때 많이 사놓자. 오케이, 이때 많이 사놓고. 아, 아, 떡상, 떡상. 어, 백십삼 원? 팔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좀만 더 떡상. 좀만 더 존버. 좀만 더 존버. 좀만 더 존버 가자. 자, 바뀌죠, 이제 슬슬. 백육십일 원 다 팔자. 오케이! 천사백오십사 원 떡상. 자, 여기서 죽으면 안 돼. 여기서 죽으면은 절반 뺏겨. 절대 죽으면 안 돼. 그래서 절대 존버해. 이제 여기서 싸져라. 제발 싸져라. 비트코인 싸져라. 아, 제발 죽으면 안 돼. 아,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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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때, 어, 이때, 이때 다 사자. 오케이! 와우! 와, 떡상 가자! 와, 삼백구 장! 삼백구 장 있습니다. 좋았어. 오, 팔자, 팔자, 팔자. 오케이! 와, 돈 쭉쭉 올라간다! 죽지만 않으면 돼, 죽지만! 어, 어, 안 돼! 죽으면 안 돼! 어! 어! 좀만 더 싸줘라! 좀만 더 싸줘라! 좀만 더! 나에게, 나에게 좀만 더 싸게 팔아줘. 좀만 더. 이 돈이 다 내 돈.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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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싸줘? 왜, 빨리, 빨리, 왜 안 싸줘? 빨리 싸주라고, 제발! 아, 나, 나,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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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어, 십팔 원! 팔아! 팔아! 와, 이게, 이게 다음 거까지 이어서 산다. 오, 팔자, 팔자, 팔자. 와우, 와우. 아, 아, 이 맛에 도박하는구나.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돼! 내 돈! 내 돈! 괜찮아 괜찮아. 아직 칠만 원 남아있어. 재원아 괜찮아. 칠만 원 남아있어. 비싸지면 팔. 안돼! 안돼! 또 메이! 또 메이! 안돼 안돼! 양쪽으로 메이가 있어! 안돼 내 돈! 안돼 안돼! 안돼! 만 팔천 원밖에 안 남았어! 분명 육만 원 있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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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많았었는데 내 돈이 많았었는데 다 사라졌어. 어휴, 이거 지금 안돼, 지금 사면 안돼. 좀 더 싸질 때까지 기다리자. 오케이, 제 육천 원 뺏었다 내가. 안돼! 만 원 됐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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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백이 원! 아, 안돼! 오천 원 됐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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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천 원 됐다! 계란아, 좀만 빌려줘 진짜. 이거만 따고 이거만 따고 다 갚을게. 계란아, 좀만 돈 좀 빌려줘 진짜. 내가 이거 진짜 마지막 기회 진짜 다 딸 수 있어. 다 딸 수 있어. 좀만 나한테 돈 좀 빌려주면 안 돼? 아, 내 돈! 아, 내 돈! 좀 더 기다리자, 좀 더 기다리자. 와, 레드울프 저 사람 맥크리 지금 떡락해, 떡상했어. 돈 저 뺏어야 돼. 아, 지금 우리끼리 이럴 때가 아니야. 야, 맥크리 어딨어? 맥크리 맥크리 어딨어? 맥크리 저거 죽여야 돼. 맥크리. 아, 지금 우리끼리 이럴 때 아니야. 맥크리 저거 죽여야 돼. 아, 맥크리 죽여야 돼. 저거 육만 구천 원 뺏어야 돼. 맥크리 어딨냐? 맥크리 맥크리 잡자. 맥크리 잡으러 가자. 저 도둑놈. 야, 우리끼리 싸울 때가 아니라고! 우리끼리 싸울 때가 아니야. 저 맥크리 잡아야 돼. 아, 맥크리 어디 숨어 있는 거야? 아, 저 다 팔기 전에 잡아야 되는데. 이런 데 숨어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구만 오천 원짜리 저기 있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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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목표를 포착했다.
야, 저거 팔기 전에 잡아야 돼! 야, 이 멍청아! 로드호그야, 뭐해! 아! 맥크리 저 자식! 팔기 전에 빨리 팔기 전에 빨리 가야 돼. 아이, 왜 그래, 얘들아! 저거 잡아야 된다고! 저거 잡아야 된다고! 안 돼! 안, 안, 안 하고 잡는다! 안 하고 잡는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완전 콩콩이 잡았다, 결국. 아. 오케이, 나도 뺏었다. 나도 뺏었다. 오케이. 일단 이거 다 팔아. 일단 이거 다 팔아. 다 팔아야 돼. 일단 이건 다 팔아야 돼. 누가 일 등이었지? 누가?
오케이, 오케이, 보여드릴게요. 브이에이알 갑니다. 브이에이알. 오케이, 이때 레드울프님이 십사만, 내가 십일만. 아이고, 근소 차이로 졌다. 근소 차이로. 아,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비트코인 모드를 해봤는데요. 이거 사람 미치게 하네요, 여러분들. 사람 미치게 합니다. 아무튼 재밌게 했고요. 코드는 칠 더블유 일 피 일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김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